교육진담 티비입니다. 어, 교육진담 티비 과탐의 어, 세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네, 물리 담당하고 있고요. 김영재입니다.
오, 영재쌤.
펜타스 과학에서 화학 강의하고 있는 강동균 선생님입니다.
하대님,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 가르치고 있는 변동현 선생님입니다.
현세.
이투스 온라인에서 지구과학 수업하고 있는 홍인왕입니다.
우후, 대통령 되라. <laughs> 나 매주마다 이 얘기할 거야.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제 그 예비고삼 학생들이 조금 이제 어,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원래 원 이 방송 제목이 과탐의 세계잖아요. 제가 이 과탐의 세계 약간 패러디했습니다. 얼마 전에 종영한 그 부부의 세계인가요? 안 보셨나?
열심히 해봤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엄청 재밌거든요. 드라마는 꼭 봐야죠.
아, 그렇죠. 어, 이 선택을 하면 이제 수능에서 이과는 두 과목을 선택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그 이 어, 선택을 하는 두 과목을 선택을 어떻게 해야지 어, 나에게 유리한 과목 선택을 할 수 있는지. 먼저 <clears throat> 올해 그 여기 자료를 보면은 일단 뭐 인원 선택 인원부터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올해 수능 응시 인원입니다. 접수 인원이 아니고 실제로 시험을 본 응시 인원입니다. 물리는 올해 어, 물리원이 오만 삼천이백팔십육 명이 물리를 응시했고요. 그 다음에 화학이 칠만 천팔백십오 명이 응시했고요. 생명과학은 십일만 칠천사백팔십칠 명이 응시했습니다. 지구과학은 십일만 육천칠백이십구 명. 그 다음에 투, 물리투는 야, 적구나. 물리투. <laughs> 이천칠백구십육 명.
각 학교 일 등.
뭐 화학, 화학투도 거기서 거기는 이천구백팔십사 명. 생명과학투가 육천오백팔십오 명. 그 다음에 지구과학투가 사천오십육 명 이렇게 응시를 했습니다. 보통 음, 원투를 한다는 건 서울대를 겨냥한다는 얘기겠죠?
서울대 카이스트 뭐.
대부분의, 그죠? 카이스트 어, 이렇게 될 텐데 대부분은 원원으로 아이들이 선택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예비고삼 지금 한참 기말고사 끝났고요. 끝났고 이제 어, 겨울방학을 준비하면서 지금부터 지금부터 과탐 내가 수능에 볼 거. 왜냐하면 삼 학, 이, 원 과목은 보통 이 학년 때 끝나잖아요. 일반 선택이니까. 그죠? 그다음에 이제 그 삼 학년 때 진로 선택 과목으로 이 투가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어, 수능에서 본 과목을 겨울방학부터 이제 아이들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대표님, 이건 대표님한테 한번, 강 대표님한테 직접 한번 물어볼게요.
네네.
보통 어, 탐구 영역은 어, 지금부터 해서 수능 볼 때까지 뭐 몇 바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네.
텀이 몇 번 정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탐구는 들어, 돌아가나요?
고등학교 삼 학년에 지금 겨울방학 맞이한다고 생각하면 네 번 정도?
네 번 정도.
기본적으로 네 번 정도 볼 수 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아이들이 그렇게 네 번을 돌려요? 혼자 공부하는 학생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과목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영역별로?
과목마다, 예.
영역별로. 아, 아, 그래요?
과목마다, 예.
<clears throat> 근데 어, 어차피 다 하는 건 네 번 정도는 돌릴 수 있다.
그렇죠.
음, 음.
돌려야 되죠. 그러니까 그 돌리는 방법은 우리가 또 마지막 주차의 학습법에서 어, 얘기하겠죠.
그렇죠. 그거는 이따 얘기하고. 일단 오늘은 이제 선택을 하는데, 뭐 이거는 뭐 어떻게, 저는 어떻게 참 진행을 할지 저도 난감합니다. 여기 물리 선생님, 화학 선생님, 생명과학 지구 선생님인데 한번 또 둘이 썰 좀 얘기해 보세요.
지구과학이 마지막에 할게요. <laughs>
네 분이서 뭐 얘기해보면 전 듣고만 있을게요. 뭐 각자들 어 이런, 자 그러면 홍보해 보세요. 이런 장점이 있다. 물리를 하게 되면은, 뭐 화학을 하게 되면은, 어 그래서 어차피 이제 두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약간 물리하고 지구과학을 선택을 하는 학생들은 조금 이해가 돼요. 그래도 약간 가끔가다 물생을 하는 학생들, 어, 얘네들은 전기생체를 하려고 공부를 이렇게 하는 건가?
맞아요.
하여튼 뭐 조합이 있는데 가장 많은 조합은 생명하고 지구과학 조합이죠.
음.
생명하고 지구과학 조합을 가장 많이 하는데, 자, 물리 선생님부터, 영재쌤부터.
아, 안 그러기로 했잖아요.
어.
<laughs>
아니야, 항상 복잡해. 항상 뒤 바꾸고 그러면은.
아니요, 사실 물리화학이 홍보를 하면 좀 추잡스러워지거든.
<coughs> 음, <laughs> 그런가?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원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고 그냥 선택해 달라라고 국어라는 상황이에요, 저는.
어. 알았어. 그러면 생, 자, 생, 자, 어떻게 생명과학 선생님 먼저 어, 하시죠.
네, 뭐,
생명하고 지구과학부터 한번 해보시죠. 예.
아, 지구과학은 맨 마지막에 하고, 어.
어, 맨 마지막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진 자의 여유죠.
예.
뭐 과탐 선택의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학습량에 대한 시간적 배분.
음,
고삼 때. 그러니까 어, 글쎄 생명과학 자체는 진짜 뭐 잔잔하게 큰 파도와 작은 파도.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유전 파트가 큰 파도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들은 잔잔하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잔잔함에 있어서 얼마만큼 완벽할 정도에 대한 시간적 투자를 했느냐.
음, 음,
근데 그 시간적 투자가 좀 뭐랄까 물리화학보다는 좀 시간적 투자가 좀 적다.
음,
그러다 보면 유전에 대해서만 조금만 이 학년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만 조금만 기본적인 베이스만 가지고만 있다면 충분하게 고삼 수능에 접할 때 상당히 쉽게 시간적 세이브도 할 수 있으면서 다질 수 있는 그런 과목의 장점이죠.
네. 음. 음.
그리고 다른 과목에 대한 변별력 자체가 높다 낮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항상 정해져 있는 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공부만 할 수 있다면 충분한 좋은 선택 과목일 수밖에 없죠. 생명과학이.
생명과학이 어떻게 보면 이 성비로 보면요.
네.
<clears throat> 남학생, 여학생으로 보면 여학생들도 접근하기가 되게 좀 무난하다 보니까 지금 생명과학이 십일만 칠천 명 올해 수능에서 어, 받고 제일 많이 받잖아요, 생명과학을.
음. 네. 네.
그러니까 성비로 봤을 때, 어, 남학생, 여학생들이 그렇게 이게 뭐 부담 갖지 않고 무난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다 보니까 실제로 그런 건 건가요?
네, 좀 그래요. 그러니까 성비를 보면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약간 여학생들이 좀 많은 편이 좀 있어요.
음, 음, 음. 음. 여학생들이 그전에는 이제 계속 왜냐면 대부분 의대를 못 갈 정도 되는 아이들이 그 다음에 이제 차선택을 선택하기 화공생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생명과학 쪽으로, 그러니까 약대 쪽 생각을 그 전에 많이 하다 보니까 화학이나 생명 이쪽인데 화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생명을 선택을 많이 하는데, 어, 일단 예전에는 대표님 화생이
그렇죠. 그렇죠.
네.
제일 많았잖아요.
화생이 많았죠.
선택 과목이.
학교에서 지정을 해줬으니까 예전에는 이제 많이.
아, 예전에는?
예전에 이제 뭐 의대 같은 경우에 화학 필수로 가져줬고, 그리고 화학이 사실 교과 과정이 한번 바뀌고 또 바뀐 건데 예전에 화학이 이렇게 어렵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어렵지 않았던 이유가 양이 많아서 그랬어요.
아, 맞아요.
양이 많으면은 좀 난이도가 양으로 조절이 되는데 양이 줄면서 너무 이제 한 분야에서 계속 어려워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화학을 많이 안 했던 것 같고. 제 차, 제 차례인가요?
정확, 예.
말하는 게 지금? 음.
음, 예. 얘기하세요, 최대한.
어, 일단 선택 과목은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 선택 과목이 이거 매년 찍는 콘텐츠 같은데, 어, 작년에도 그랬고 이제 재작년에도 그렇고 약간 화학을 하라는 식으로 약을 팔아봤는데 약이 안 팔리더라고요.
음,
<laughs> 결국은 얘기해봤자 뭐 결과에서 보여주듯이 생물제약이 가장 많고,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게 유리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유리하다는 건 뭐냐면 내가 모든 과목을 잘할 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뭐라 생제를 다 맞아요. 그러면 당연히 유리한 게 표준 점수 잘 나오는 게 유리하겠죠. 똑같이 다 맞더라도 그 차이가 나는 게 유리한 건데, 그 비슷한 예로 제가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은 이제 또 우리 아들 얘기를 잠깐 하면
그쵸? 음, 음, 음. 이거 십 분짜리다.
어, 아 짧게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모르시지만 보통 저희 아들이 야구를 하는데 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까지는 각양각색의 포지션을 다 합니다.
응. 야구 선수잖아. 응. 음.
크게는 이제 투타를 다 해요.
음.
고등학교 때까지는.
근데 이제 이 선택 과목하고 비슷하게 고등학교에 가면서 고민을 해요. 학생과 부모는 타자를 시킬 것인가 투수를 시킬 것인가.
음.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이제 프로 전 현직 선수한테 물어보면 그 고민은 누가 하는 거냐?
네.
오타니가 하는 거예요.
음.
얘는 투수도 할 수 있고 타자도 할 수 있는데 내가 뭘 할까? 그런 고민은 중요하지 않고 얘가 프로에 갈 수 있는 걸 해야 된다. 타자로 가든지 투수로 가든지 그 두 가지를 갖고 있는 거의 없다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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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과탐 선택할 때도 음. 물화생지를 네 개 잘하는 애들은 없어요.
그쵸.
고민은 그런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할지의 고민은 그 네 개를 다 잘하는 아이들이 하는 거고, 대신에 이제 그런 질문은 또 하더라고요. 그래도 인원수가 많은 걸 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요?
음.
라고 했을 때는 그 부분 저는 공감을 해요.
음. 음.
열 명 중에 일 등이 되는 건 자신이 없는데 백 명 중에 십 위 안에 들어가면 좀 해볼만 하거든요.
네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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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일단 인원수 많은 게 좀 유리하다는 부분은 이제 뭐 인정해야 되는 것 같고, 그럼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 아이들이 고삼 때 과탐을 처음 배워보는 게 아니거든요.
음.
분명히 고일 때, 고이 때 물화생지를 배워봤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나는 지구과학이 너무 싫어.
음.
너무 싫은데 쉽다니까, 애들이 많다니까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나는 지금 화학을 내가 좋아서 하고 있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와. 그러면 그걸 더 파서 점수를 올릴 생각을 해야지.
음.
결국은 쉬운 건 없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일 등급은 결국은 아무나 맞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매번 얘기하지만 이거 수능이 운전면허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치 공부해서는 이 다 맞거나 일 등급 하나 틀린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내 과목이 다 어렵다.
음.
내 생각은.
음. 음.
여러분 마찬가지고 다 어렵고, 그럼 본인이 이 학년 때까지 배워본 과목이 있으면 거기에 자기가 물화생지가 과목이 전부 다 특성이 틀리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게 있을 거고, 그거를 죽도록 파야지.
음. 음. 예. 예.
내가 화학을 좀 좋아했는데 지학이 쉬울 것 같다고 해서 가서 적당히 공부해서는 절대로 일 등급 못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해왔고 잘하고, 어, 해봤더니 점수 잘 나오고 좋아하고 그런 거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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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내가 못하던 점수가 올라간다?
음.
그런 건 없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저는.
이렇게 뭉뚱겨서 또 이렇게 또, 또 확 묶어버리네. 어. 제가 입시 차원에서 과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요. 과탐은 양날의 칼이에요. 이게 과탐이 수시에서 유리한 수도 있고 정시에서 유리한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시에서는 등급컷만 활용하거든요. 그러면 등급컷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리 같은 경우 요번에 쉬워서 등급컷이 잘 나왔, 일에서 이만 나와도, 어, 조합할 수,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조합하는데 유리하게 쓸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정시로 가면 표점으로 반영, 변환 표점을 쓰거든요. 변환 표점을 쓰면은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예를 들어서 화학이나 지구과학에 비해서 굉장히 표점이 낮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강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떤 과목 어떻게 유리하고 뭐 이 과목을 해서 다 점수가 잘 나오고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런 경우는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디 하나 네 개 영역이 쉬운 과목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아까 인왕 선생님이 말씀했던 킬러 문제를 스스로 만들 수 있다. 즉 공부를 안 하면 아무리 쉬운 문제도 쉬운 문제도 킬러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수시에서 활용하는 과탐과 정시에서 활용하는 부분이 두 분이 있기, 두 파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물리를 하든 화학을 하든 생명과학을 하든 지구과학을 하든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제일 많이 듣는 이 질문도 사실 학부모가 제일 많이 해요. 어떤 과목을 선택, 저하고 이제 컨설팅을 하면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말 그대로 근데 물리를 좋아해요. 화학을 좋아해요. 그런데 성적은 안 나. 그걸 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걸 안 나온 건 그게 아니라 안 했으니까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좋아한다면 정말 좋아하는 거에서 이상을 넘어서 사랑하게끔 만드는 게끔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좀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어디 하나가 쉽다, 어렵다, 그 다음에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른 선생님도 한번 의견을 주세요. 물리 뭐 인왕 선생님이 뭐
근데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방금 얘기하신 것 중에서 저는 화학을 좋아하는데 점수가 안 나와요.
음,
그럼 화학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애가 이제 지약, 자꾸 이제 지약을 까는 것 같긴 하지만 <laughs> 화학의 적은 지약이야.
<laughs>
어, 지약은 쉬워요. 화학에 비해서 쉽다고 하는 제가 많이 본 게 뭐냐면 화학을 공부했는데 뭐 십오 점 맞았어요.
음, 음,
근데 지구과학은 공부 안 하고 봤더니 삼십 점 맞았어요. 화학보다 점수가 두 배나 더 나왔네.
음,
어차피 삼십 점 맞은 아이나 십오 점 맞은 둘 다 똑같이 쓸 수 없는 점수거든요.
음,
그러면 정말 내가 이거를 좋아하는데 점수가 안 나왔다라고 말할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학년 때 많이 해봤는데도 안 되더라 이거. 그러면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좋아하지만 버려야 되고, 대신 공부 되게 조금 해놓고 그 조그만 양을 가지고서 언뜻 보기에는 사실 뭐 물리나 화학에 비해서 생물지학이 좀 암기 부분이 있어갖고 쉬워 보일 수는 있지만 그것도 잠깐인 거죠. 결국은 일 등급을 맞기 위해 하다 보면 이 물화생지는 확실히 자기 적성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것도 자기가 자기 적성이 뭔지 확인을 하려면 좀 많이 해본 상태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 경험을 하기에는 사실 고삼 때는 좀 늦었죠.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어, 이 학년 동안에 공부를 했던 친구들은 경험을 충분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예 안 한 친구들은 생물제약 하세요.
음. 음.
<laughs> 과감하게 우리는 매니아층으로 갈게요, 그냥.
근데 안 하는 애는 또 안 해. 아니, 이거 다른 과목 옮겼다고 뭐 공부를 하나? 이거 안 하면 안 하나 다 계속 안 하지.
그래서 여러 가지 어머님들이 질문을 많이 해요.
어.
그러니까 그럼 솔직히 이럴 수도 있고 다 많을 수 있는데 그냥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뭐가 공부할 때 똑같이 기말 중간고사 볼 때 똑같은 시간 투자했을 때 뭐가 점수가 잘 나오니 그 네가 좀 부담이 없니?
음. 음.
거기서 점수가 잘 나오면 그게 네 선택 과목이 되는 것이 낫지 않겠냐.
음.
그래서 그, 저는 그렇게도 많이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적성도 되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얼마만큼 고등학교 삼 학년 솔직히 과탐 중요도 하지만 국영수에 대한 시간적 투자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뺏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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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는 아니죠.
예.
영어는, 영어는, 영어는 뭐 쉬어도
<laughs>
그냥 시간 때문에 이런 고민하는 것 같아요.
너무, 음, 음, 음.
공부할 시간은 없는데, 어, 과탐 공부할 시간은 없는데 비참하죠, 과탐이 그래서.
아닌데 공부할 시간 엄청 많은데 그냥 그거 변명인 같아요. 내가 볼 때
공부할 시간이 없죠. 자기가 여가를 다 즐기고 해야 되니까 공부를.
그, 그러니까 <laughs> 할 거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잘 거 다 자고 어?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죠.
놀 거 다 하고 이거 다 인터넷 이거 할 거 다 하고 언제 그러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지. 그런 걸 공부라는 건 수학 문제를 푸는 게 공부가 아니에요. 영어 단어 외우는 게 공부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본인이 본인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고 약속을 이행해 가는 게 진짜 공부인 거지.
사실 학생들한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학습량을 줄여주려고 과목 선택을 예전에 우리 과탐 네 개씩 했잖아요.
음. 네 개 했잖아요.
이게 줄여줬는데 오히려 선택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죠.
어.
아이들이 더 짐을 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러다가 혹시 어떤 아이가 과탐 선택 때문에 극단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음.
어.
음. 아직까지 그런 일은 안 나왔잖아.
<laughs> 그러면 이게 네 개로 바뀌려나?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아이를 저는 선택하는 기회를 주니까 매년 이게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어.
그래서 실패도 결-, 잘못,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 안 한 거 가지고 내가 선택을 잘못하고 실패했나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아이들 저는 물리할래요. 영재쌤 정말 이쁘지 않아요? 그런 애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년 때부터 선생님 전, 저는 선생님하고 영재쌤하고 의리가 아니라 그럼에도 저, <laughs> 불구하고 저는 물리 선택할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학생들 중에 이쁜 학생도 있고 좀 너는 옮겨야 현명하다.
아.
<laughs> <laughs> 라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 옮기는 게 그 학생한테 더 도움이 예.
좀 옮겼으면 하네. 뭘로? 지구과학으로?
아.
<laughs> 근데 사실상 보통 옮기는 학생들의 대부분이 애시 당초에 옮기는 이유 자체가 조금 더 쉽게 짧은 시간 동안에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과목을 좀 저울질을 했을 때 이제 물리는 아니다라는 학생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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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건 아는데 이게 가장 적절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이 공부했으면 똑같은 물리 시간에 공부하는 시간만큼 지구과학에도 똑같이 활용해서 네가 그 시간만큼에 해당하는 공부를 통해 너희들이 원하는 효과, 어, 점수를 얻을 수만 있다면 옮기는 데 대해서 크게 저거 하진 않는데 대부분 학생들이 옮기는 이유가 옮기면서 자기 여가를 갖고 자기 시간을 조금 더 갖기 위해서 조금 시간을 줄여서 공부해도 점수가 나오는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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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일 좋은 건 자기가 원하는 꿈이 있으면 그에 맞는 선택 과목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또 고수, 고등학교 삼 학년 일학, 이다기 보라, 그러니까 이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좀 현실에 맞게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좀 현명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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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보니까, 음, 음, 오케이.
예, 끝판왕 지구과학 등장.
<laughs>
<clears throat>
그냥 고민 말고 다 지학하면 돼. <laughs>
일단 가장 맹점은 전 첫 번째 수시냐 정시냐가 먼저인 것 같아요. 과목의 선택보다는. 수시를 할 거냐 정시를 할 거냐. 그러니까 삼 학년 때 드라마틱하게 교과 점수를 변형씩 바뀔 수 있다는 그런 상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불가능하고 이 학년 때 성적으로 내가 수시를 갈 거냐 정시를 갈 거냐. 만약에 수시를 갈 거라면 뭔 과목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맞춰만 주면 되니까. 하지만 정시로 갈 거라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안타까운 건 항상 지구과학이 공격의 대상이 되거든요.
음, 음,
대부분의 과학 선생님들이 그래요. 지구과학은 과학이 아니야.
음, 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수업하면서. 근데 옛날부터 보면 항상 제일 많았던 건 생명과학이에요. 지금도 생명과학이고요.
음.
근데 물화 인원이 다 지구과학 쪽으로 왔거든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지구과학이 공격 대상이 됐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구과학이 힘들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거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지구과학이 힘든 시절을 겪었었어요.
아, 공격하는 거 아니고 부러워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도 다 겪었었고 부흥기도 겪고 있는 상황에서
부러워서.
어, 어,
보면 그래서 전에 한번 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상대평가다 보니까 지학으로 넘어오는 것 같아요.
어, 음,
절대평가면 내가 좋아하는 과목 내가 꾸준히 열심히 쭉 하면 되는데 상대적으로 비교하다 보니까 물 본의 아니게 이제 얘기하게 되는데 물화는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음,
내가 잘해도 상대로 가면 안 나와버려요, 점수가.
음,
그러니까 점수는 나오는데 등급이 안 나오는 거죠. 근데 지구과학은 조금만 해도 이겨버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내신으로 쟤는 나보다 훨씬 못하는데 등급이 좋은 거예요. 나보다. 쟤는 지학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음, 음,
나는 이과니까 물화지.
음,
이렇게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마음이 좀 흔들리는 거죠.
음,
근데 이제 하나 당부하고 싶은 건 일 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좋아하는 과목을 하는 게 맞죠.
음,
일단은.
음,
일 년 동안 공부하려면 좋아해야만 일 년 동안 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전국에 좋아하는 애들이 몇 명이나 남아있을 거냐는 거야. 좋아서 공부하는 애들이. 그냥 억지로 고삼이니까 공부를 하는 거니까.
음,
그러려면 시간 대비 효율이 좋은 과목이 무엇이냐. 내가 조금만 투자해도 되는 게 무엇이냐. 저는 꿈이 공대이기 때문에 물리를 미리 먼저 하고 가면 좋죠.
음,
좋은데 그러면 재수를 해요. 못 간단 말이에요. 일단 대학을 가야 되거든요.
음,
가고 나서 해야 되니까 지구과학적으로 좀 쏠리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쨌든 저도 이공계이기 때문에 과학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과목을 하고 있지만 이공계 쪽에서는 결국엔 물화가 제일 중요하다고는 해요.
음,
수업 시간에도 제일 위대한 과목은 물리랑 화학이다.
음,
어차피 생명과학이나 지학은 생명과학도 뭐 의대 쪽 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선택을 하는 거니까 있지만 지구과학 같은 경우 여기서 파생돼서 나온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음,
물리 조금, 화학 조금, 생명 조금, 그리고 지구과학 자체 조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것보다는 난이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일부의 것들을 때우다 보니까. 그리고 그렇게 선택자가 많이 몰리다 보니 상대적으로 조금만 시간 투자해도 성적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단원 구성으로 봤을 때 사실 초반에 지구과학 선택했을 때 좀 이름이 지구과학 단원명 이름이 좀 없어 보여요.
음.
과학을 하는 입장에서. <laughs> 예, 이름이 좀 그렇습니다.
<laughs> 왜 또 지구과학 갖고 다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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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사실 인정할 건 인정, 빨리 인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하지만 어쨌든 수능이라는 것을 목표로 간다고 했을 때, 내가 정시에 올인을 한다고 했을 때 점수를 빨리 뽑을 수 있고 시간 대비 효율이 좋아야 되고 경쟁력이 있어야 되고, 그런 과목이 현재는 이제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으나 향후 몇 년간은 지구과학의 이런 강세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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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문제를 조금만 어렵게 냈을 때 점수가 너무 떨어져 버리니 너무 어렵게도 못 내니까 어느 적정 난이도를 유지해서 가는 게 지구과학이다 보니 지구과학 쪽으로 몰리지 않을까.
예, 예, 예,
마음이 편한 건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됩니다.
예,
결국엔 지구과학 할 겁니다.
갑자기 제가 홍보하는 분위기가 됐네. 근데 이제 저도 이거에 대해서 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유튜브 좀 찾아봤어요.
예,
보니까 대부분 이제 어떤 특정 과목 선생님이 선택 가이드를 하기 때문에 자기 과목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말하는데, 그런 거 말고 이제 대학생들 만든 유튜브를 좀 많이 봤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의대생이나 뭐 이렇게 좀 성공한 아이들 유튜브 찍으니까 대학을 잘 간, 간 아이들이.
음, 음, 음,
근데 그걸 솔직히 보면서 내린 결론은 뭐냐면, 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딱 답 내리면 생지예요. 저 화학 선생이지만 생물지학하고 어, 대신에 어, 저는 어릴 때부터 락 음악 좋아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헤비메탈 좋아하고 이런 거 좋아했는데 요즘에 트로트가 대세인데 티비를 틀 때마다 트로트가 약간 짜증나더라고. 저는 안 보거든요. 트로트. 아, 난 아예 그 듣지를 않는데 대세가 트로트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저는 물리화학은 매니아만 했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애들 그리고 잘하는 애들.
음, 음, 음.
오지마 씨, 물리화학으로.
아, 좋다.
그래 오지마. 어.
아, 좋다.
니들 어차피 우리한테 없었어.
어, 락은 락커들만 듣는 거야.
어. 생지에 생지 그냥.
암!
대학 가서 개고생해봐 뭐.
아!
가서 고생하는 게 낫죠.
가 다.
<laughs> 뭔가
뭐, 뭐, 그럼 가지도 못한다는 얘기야, 우리?
대학부터 가는 게 중요하죠.
예.
대학부터 가는 게.
일단 가서 고생해야지.
그잖아요. 미적분한 애들 공대 가갖고 고생하잖아요. 요 고- 공대들 일 학년, 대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게 공대 수학이 다 미적분인데.
그리고 아까 내가 말 잘못한 게 어, 과학, 화학 좋아하는 애 없어요.
음.
그 과학을 좋아하는 애가 어디 있겠어요.
음, 음, 음,
어, 다 싫어하니까 정말 근데 좋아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은 하고 다 과학이 싫어서 어차피 맨 땅에 헤딩하는 거면 생지하는 게 나아요.
음. 오케이. 자, 네.
화지나. <laughs> 살짝 걸쳐놔야지 하나는.
네, 끝까지 얘기하세요. 뭐 하지? 네.
살짝 그러니까 난 전략 바꿨어 이제. 난 지학 안 까고 화지로 묻어가려고.
어.
예. 물리는 이차 함수 안 된다며.
<laughs>
물, 물.
생물과는
물생조합은 진짜 쉽지가 않다.
예.
생물과는 화학의 적은 생물이어서 생물.
아, 저, 저는 어디도 못 껴요.
어.
수학을 두 과목 하라는 얘긴데요, 물리라는 건. 아, 그거는. 예.
그러니까 지학이 갑자기 부자 돼서 좀 우리가 치길 텐데 생물이 원래 부자였잖아. 이 원래 대기업들을 싸워야 돼 같이.
그렇죠.
몇 년 전에 그 오 년 전만 오 년 전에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지구과학이 한 칠만 정도 됐거든요. 요때가 제일 사실은 요때가 제일 좋았었어요. 지구과학이 기회의 과목이다. 그리고 어, 스카이대 가거나 의학과 가는 애들 지구과학 선택하면 되게 눈총 받았어요. 왜 공부 못하는 애들인지 알고 그런 시대가 있는데 결국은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 자, 결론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저 탐구 영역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선택, 올바른 선택 과목을 강 대표님한테 말씀드릴 때 어, 겨울방학부터 준비를 해서 몇 바퀴 정도 돌릴 수 있냐, 네 바퀴 정도 돌릴 수 있는데, 제가 이걸 물어본 이유 중에 하나는 네 바퀴 아이들을 다 못 돌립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상은 성실하게 듣는 아이들은 네 바퀴가 충분히 돌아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중간에서 말씀했지만 주요 과목 수학, 특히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수학이라든지 요번에 또, 어, 국어가 점점 또 어려워져요. 그리고, 어, 독서의 어떤 비문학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학의 이제 수원수투와, 어, 자기가 선택하는 과목들, 이런 부분들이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어, 탐구는, 탐구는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게 천천히 그러다 보니까 육 평 지나고 딱 탐구를 봤더니 발등이 불 떨어져. 그러면 최대한 육 평에서부터 어, 남은 기간 동안 내가 끌어올릴 수 있는 과목이 뭐. 그러다 보니까 지구과학과 생명과학 이렇게들 많이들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그러지 마시고 정말 본인이 좋아하는 과목을 선택하고 자신 있는 과목을 선택해서 겨울방학부터 성실하게 이걸 돌리게 되면은 네 바퀴, 그죠? 개념, 어차피 이 학년 때 개념 한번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겨울방학부터서 응용, 심화, 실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네 바퀴를 돈다면 저는 최소한 못해도 이 등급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실행을 안 하고 있으니까 아까 대표님 말씀대로도 화학이라든지 모든 과목의 공통된 점수, 고득점의 점수는 성실하게 열심히 연습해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등급이 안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겨울방학부터, 겨울방학부터, 어, 탐구가 육 평 이후에 선택하는 과목 이과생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가 어저께까지도 입시 정시 지원 전략 컨설팅에 대한 어떤 방송을 찍었는데요. 이과생 특히 올해 같은 경우도 이과생 중위권 학생들 탐구에서 승부가 나요. 인서울이 되냐, 안, 이과생 인서울이 되냐 안 되냐 과탐 영역에서 승부가 났습니다. 아, 사, 사, 국어 사, 수학 사를 받으려도 탐구가 이만 나오면은 인서울 정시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탐구가 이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입니다. 겨울방학부터, 어, 과탐 충분히, 어, 준비를 하셔서, 어, 네 바퀴 이상을 돌리면은 무조건 이 등급 이상, 어떤 과목을 선택하더라도요, 이 등급 이상 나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